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온정원입니다. 오늘은 3월 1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햇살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제는 비 온다고 해서 여기 걸이대 다육이들 전혀 내놓지 않고 실외기 위에만 내놓았었는데요. 어제 비는 전혀 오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요 다육이들 다 베란다에 있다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나온 상태입니다. 어제 또 저희는 영하 3도까지 내려갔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노숙은 힘들 것 같고요. 제가 일기예보를 보니까 다음 주까지는 계속 영하로 내려가는 기온이 중간중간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다음 주까지는 우선 참다가 그 다음 주부터 노숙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조금 힘들 듯 싶어요. 한 20일 이후부터 조금 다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 다육이들 지금 햇살 받고 있는데요. 여기 잎전은 전에 물을 주었었는데 또 물고파 하는 것 같아요. 물을 조금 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비가 시원하게 내려주면 요 빗물을 한번 맞추고 싶은데 비는 내리지 않는 것 같아요. 당분간 비 소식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랫지방에는 비도 많이 온다고 하는데 여기는 비 구경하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요 아이 물든 모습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여기 헤븐스 게이트인데요. 요 아이들 이렇게 나오고는 먼지가 조금 많이 묻었네요. 밖으로 나오니 아무래도 먼지가 많이 묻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백봉이고요. 이렇게 지금 다육이들 너무 예쁘게 물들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는 집시금이에요. 색감이 모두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오는 것 같아요. 제가 집시금을 2개 키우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조금 진한 빛감으로 이렇게 내고 있고 그 아이도 예쁘게 물을 들여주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조금 잎장이 많이 예쁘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 빛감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녹기란이에요. 이 녹기란은 이렇게 맨 위에서 이렇게 꽃을 피우는데요. 지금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꽃을 올리고 있어요. 조금 더 살짝 핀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피치핑크인데요. 홍민 이런 아이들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색감을 물들이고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레티지아고요. 여기는 캘리포니아 선셋입니다. 이 아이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홍등이에요. 여기 홍등 꽃대를 물고 있는데요. 저 꽃은 언제 피어줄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방울복랑금이고요. 이 아이도 지금 물고파하는 것 같아요. 이 아이 오늘 데리고 들어가면 저녁에 저면관수를 해주고 내일 다시 내놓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라춥이고요. 여기는 보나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집시금이 있네요. 이 집시금 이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홍등이고요. 요 옆에는 롱구아 폴리아입니다. 이 아이 약간 노란빛으로 물들면서 좀 다져지는 그런 아이인데요. 이 아이 작년에 많이 예뻤었거든요. 근데 색감은 이렇게 다 뺐지만 지금 다시 예뻐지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SP창이고요. 여기는 미니벨금, 그리고 여기는 카시오 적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노블레드예요. 여기 노블레드는 겨울 동안 살짝 물을 빼긴 뺐었는데요. 지금 다시 이렇게 물을 들여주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는 펑킨이고요. 펑킨도 이렇게 살구빛으로 살짝 물들어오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입니다. 이 아이는 꽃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꽃을 다 보고 잘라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요즘 너무 예쁜 요 글램핑크입니다. 글램핑크 너무 잎성도 너무 통통하고 예쁘면서 색감도 빼지 않는 모습이 너무 예쁜 것 같고요. 여기는 레종이에요. 레종, 여기는 후레뉴, 그리고 여기는 고사홍입니다. 저는 여기를 12시 조금 넘어서까지 이렇게 차광막을 해주지 않다가요. 그 이후에 차광막을 씌워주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또 베란다 안으로 들어갔던 아이들이라 오늘도 햇빛이 갑자기 뜨거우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도 그렇게 해주려고 합니다. 여기는 걸이대로 나가지 못한 다육이들이 있는 곳이에요. 지금 요 아이 다 내놓고 보니까 요 아이들을 내놓지 못했더라고요. 이렇게 자리가 부족해서 걱정입니다. 여름 동안 요 아이들 다 나가봐야 될 텐데 나가지 못하면 다 웃자랄 것 같아서 지금 많이 걱정은 되는데요. 조금 방법을 다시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바구니로 이용해 갖고 이렇게 내놓아서 저 바구니를 빼면 조금 더 들어간다고 해도 다 내놓지는 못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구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누다금이에요. 요 누다금 여기 희성이랑 합식해 주었는데요. 요 희성금들이 오자마자 적심해서 이렇게 다시 심어준 아이들이었는데요. 그래서 자리를 잘 못 잡고 있었는데 이제 조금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구들도 뿜뿜 많이 내고 있고요. 여기 밑에 여기 심어준 아이들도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분이 마땅하지 않아서 이렇게 같이 합식해 주었는데요. 그래도 나름 괜찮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블루 미니마예요. 이 아이들 지금 물관수를 해주었는데요. 자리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을 듬뿍 주고 지금 여기 올려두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빙입니다.
입니다.
이 아이는 행잉으로 기르다가 여기에 분갈이 해준 아이들이었는데요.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들이 있어서 이 아이들을 세워주었었어요. 그러다가 그냥 한번 늘어뜨려서 한번 키워보자 싶은 마음에 이렇게 그냥 두었습니다. 이 아이들 잎장을 너무 많이 달고 있죠. 그래서 이 잎장 정리도 해줘야 되는데 지금 해주지 않고 이렇게 잎장을 많이 단 상태입니다. 이 아이들은 정말 이 잎장을 없애도 또 생기고 금방금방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중간에서는 이렇게 또 자구 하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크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은 예쁘지 않은데 이 아이들 조금 묵은둥이가 되면 예뻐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메비나 금이에요. 요 메비나 금은 요 아이 겨울에 분갈이 해준 아이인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이렇게 자리 잘 잡고 잎이 많이 커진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과꽃이고요. 요 아이 나갔다가 들어왔었는데요. 이렇게 잠깐 걸이대로 나가니까 이렇게 빗감을 들여주던데 오늘은 나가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사과꽃하고 메비나금, 여기는 성형이에요. 요 성형은 묵은둥이라 자리를 잘 못 잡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서 이렇게 자리 잡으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도 그래도 햇빛 잘 들어오는 쪽으로 이렇게 옮겨 주었는데요. 더 웃자라지 말고 잘 커주기를 바랍니다. 계속 또 번갈아 가면서 내놓기는 할 거라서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오늘은 요 희성을 보니 너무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렇게 자리 잡고 새로 자구도 내는 모습 보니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다른 걸이대입니다. 여기도 다육이들 새로 내놓았는데요. 이렇게 그동안 살짝 조금씩 내놓았던 아이들이라 그런지 조금 다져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 다육이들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아이는 스타마크예요. 이 스타마크 점점 물들어옴이 이렇게 눈에 띄게 보이는 아이인 것 같아요. 이 아이 데리고 온 지 이제 1년 정도 되었거든요. 이렇게 다져짐을 서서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러블리 로즈고요. 여기는 오로라랑 홍옥 합식한 아이입니다. 옆에는 파랑새예요. 이 파랑새는 제가 적심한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고요. 적심한 자리에서는 자구 하나밖에는 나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도 지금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 그 아이 지금 여기에 없네요. 있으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 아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춥스철화고요. 여기도 춥스철화. 그리고 저기 끝에는 몽블랑 아가보이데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독일 샴페인이고요. 여기 홍미인, 여기는 타이니버거, 그리고 어메이징 그레이스고요. 여기는 카시오 적금입니다. 여기 알바뷰티도 지금 색감이 너무 예뻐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철빛을 내면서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퍼플 딜라이트고요. 여기는 원종 복랑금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 다 물고픈 것 같아요. 여기는 방울복랑금이고요. 여기 방울복랑금은 지금 이렇게 원목대가 이렇게 굵거든요. 그래서 이 옆에 나오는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조금 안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서 여기 위에 이 아이를 잘라버릴까 그 생각도 들어요. 그러면 밑에 자구들이 조금 자구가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라온정원이었습니다.